아, 일어났어? 좀 더 자도 되는데. 아, 나는 조금 전에 왔어. 당신이 정신없이 자고 있길래 일어나면 밥이라도 먹이려고. 아침도 안 먹었지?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점심이라도 같이 먹자. 꿈 맞는데? 이거 환상이야. 당신이 내가 너무 보고 싶어서 꿈꾸는 건데. 아, 아파. 꿈인 거 확인할 때는 본인 볼을 꼬집어야지. 왜 남의 볼을 꼬집어? 치. <laughs> 아직 다 되려면 조금 남았으니까 들어가서 더 쉬어. 뉴스 보니까 차도 엄청 막힌 것 같더라. 많이 피곤하겠다. 이럴 때 보면 나는 참 행운인 것 같아. 본가가 가까워서 고생을 덜 하니까. 그치? <laughs> 당신이 얻어먹으려고 하는 바로 이게 뭔지 알아? <laughs> 반은 맞고 반은 틀렸지롱. 이게 바로 인터넷에서 그 유명한 명절 잡탕찌개입니다요. 응. 명절 음식 남은 거 처리하는 법에 대해서 찾아봤는데 전들을 모아다가 찌개를 끓여도 그렇게 맛있다더라고. 당연하지. 나도 안 먹어봤는데? <laughs> 그래서 당신 집에 온 건데? 당신은 내 새로운 요리의 실험체니까. <laughs> 치, 웃기지 마시죠. 맛있는 냄새에 솔솔 이끌려 여기까지 나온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자. 응. 당신이 먹어야지. 간은 요리한 사람이 먹는다는 거, 그거 편견이거든? 요리는 내가 했지만 맛있게 먹어줄 사람은 당신이니까 당신이 간을 보는 게 맞지? 아, 물론 절대로 실험체로 쓰는 건 아니고. <laughs> 진짜? <laughs> 말했잖아. 당신 밥 먹이고 싶어서 온 거라고. 나는 원래 싱겁게 먹는 편이긴 한데 당신은 간을 세게 해서 먹는 걸 좋아하니까. 당신 입맛에 맞춰보려고 재료 좀 팍팍 넣었지. 웬일은 무슨? 나 원래 배려심 넘치거든. <laughs> 얼른 가서 앉아. 이제 다 됐다. 오, 여자친구 위험하다고 냄비를 옮겨주는 남자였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얌전히 있을게. 잘 먹겠습니다. 어때? 속이 뚫려? 진짜? 그치. 나도 명절 음식 좋아는 하는데 은근히 느끼한 게 많아서 이렇게 칼칼한 게 먹고 싶더라고. 글쎄, 언제 왔더라? 한 3시간 정도 됐나? 나 손 느린 거 알잖아. 요리하는데 3시간 걸렸다는 게 그렇게 놀랄 일이야? 뭐야 그 반응? 찌개 하나 끓이는데 3시간이나 걸렸다니 너도 참 요리 못하는구나. 뭐 그런 생각하는 얼굴인데. 에이, 진담인 거 다 알거든요. 어물쩡 농담인 척 하지 마. 나도 알고 있으니까. 갑자기 뭐가 좋아?
에이씨, 끝까지 놀릴래? 총총대면서 요리한 거 아니거든? 완전 프로페셔널하게 요리했거든? 치. 이번에는 그래도 일찍 왔네. 원래 본가 가면 며칠씩 쉬다 오는 편이었잖아. 이번에는 거의 하루 반 만에 온 것 같은데? 혹시 부모님하고 싸웠어? 그래. 선을 보라고 하셨어? <laughs> 그렇긴 하지. 뭐 요즘은 결혼도 출산도 안 한다고 난리긴 한데 꼭 그런 자리 모이면 나 빼고 다 결혼하고 애도 낳았고 그렇더라. 음, 그냥 당신한테 미안해서. 명색이 여자친구인데 당신이 가족들한테 나를 떳떳하게 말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거. 그게 요즘 부쩍 미안해. 알아, 당신 마음. 가족들이 알게 되면 내가 힘들어질까봐 그러는 거지? <laughs> 금쪽같이 키운 아들이 처음으로 사귄 여자친구가 부모도 없고 가난한 할머니 손에 자라서 마땅히 내세울 것도 없이 전전강강 살고 있다는 거 알면 뭐 나라도 마음에 안 드실 것 같아. 당신은 모르지. 명절이 다가올 때마다 당신 표정이 얼마나 어두워지는지 알아? 묘하게 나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지고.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거지? 나 오래전부터 느끼고 있었어. 오빠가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꼭 참고 있다는 거.
편하게 말해도 돼. 나 마음의 준비 다 하고 온 거야. 난 당신한테 부담 주기 싫어. 나한테 당신이 얼마나 과분한 사람인지도 충분히 알고, 가족도 친구도 없이 부족하기만 한 나를 이렇게 옆에서 온전히 사랑해주고 받아들여줄 사람이 세상에 다신 없을 거라는 것도 알아. 그래서 더 그러는 거야. 나는 내가 받은 사랑만큼 오빠한테도 어울리는 사람에게 더 큰 사랑을 받길 원해. 그게 아니라니? 무슨 소리야? 가족이랑 연을 끊어? 왜? 뭘 말했는데? 어? 오빠. 뭐? 오빠. 하지만 부모님은... 나도 오빠가 필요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오빠만 있으면 돼. 그치만... 바보야. 진짜.